안녕하십니까, 오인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일부러 그 이 주마다 인사를 드리려고 하는 건 아닌데, 어, 힘든 일상에 치이고 눌리고 또 처맞고 쓰러지고 기절했다가 어, 그래도 살아야지 하는 마음으로 정신을 차리고 보면 예, 이 주가 지나가나 봅니다. 어, 정신을 차리고 보면 그 유튜브나 이제 그 블로그 포스팅 말고도 할 일이 많은데, 어, 뭐랄까 그 저에게 있어서 그 글쓰기와 영상 만들기는 어, 일종의 그 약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요즘은 그 주식 포스팅만 올리고 있긴 하지만, 어, 단순한 말로는 그 표현할 수 없는 그 소통이 어려운 사람과의 관계와 그 수많은 감정들에 대해서 어, 마치 제 자신과 대화하듯 이제 글을 써내려 가다 보면 어, 답답함이 이제 조금 풀리는 거죠. 예. 어, 그리고 저는 워낙 많은 사람들과 그 어울리는 것을 그 불편하고 어려워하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에서 이제 배우거나 얻을 수 있는 그 이점을 놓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영상을 이제 만들어서 이제 공유를 하고 이제 많은 분들의 댓글을 보다 보면, 어, 이제 그런 단점이 이제 보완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어, 사실 그 요즘 같은 삶 속에서는 그 유튜브 영상이 아니었다면 뭐 주식을 제대로 보지도 않았을 겁니다. 예. 그러면 뭐 결국 그렇게 퇴보하는 거죠. 어, 아무튼 오늘도 저는 그 주식이라는 카테고리에서 그 퇴보하지 않기 위해, 어, 오랜만에 이제 깊게 들여다본 엘비에 대해서 제 생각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그 저는 유월 십일일 그 네이버 블로그 포스팅을 통해서, 음, 그 당시 엘비는 그 기술적 지표들의 압박을 받고 있으니, 어, 곧 단기 방향을 결정할 거라는 생각을 공유했고, 어, 그렇게 이제 이 거래일 후인 그 십삼 일에 일단 이제 위로 방향을 결정해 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그 해당 영역에서 그 횡보를 하고 있는데, 어, 횡보를 하는 과정에서 그 일봉은, 어, 이백사십 선을 지켜주면서 오비브이가 다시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주봉에서는 그 오주선이 고개를 드는 모습을, 월봉에서는 그 최근 급락이 하락 전환이 아닌 잠시 멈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현재 엘비의 지표들은 단기와 장기 모두 아주 우아하고 아름다운 자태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어, 사실 엘비가 아닌 다른 종목에서 이런 자태를 발견했다면, 어, 지금 시점에 바로 상당히 큰 베팅을 했을 겁니다. 어, 그런데 이제 지금까지 이제 수년간 바라보고 느낀 엘비는 꼭 이런 모습일 때 그 이상한 그 지랄을 한 번씩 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제 주식이 아닌 그 인생의 그 다른 영역에서도 보면, 어, 이 정도로 아름다운 유혹 뒤에는 뭔가 치명적인 대가 또는 위험이 있는 걸 많이 봤기 때문에, 그리고 제 성격이 뭔가 겁이 많고 돌다리를 백 번 두드리는 성격이기 때문에 저는 현재 엘비의 이제 기술적 지표들을 바라보면서 이런 표현을 합니다. 무섭지만 아름다운 HLB. 사실 이건 방송이라 그 정리를 한 표현이고, 어, 실제로 제 마음에서는 어, 이제 무서운데 아름다운데 또 무섭고 다시 이제 아름다운데 아니야 이거 무서워 안 돼 했다가 아니야 이 정도 아름다움은 그 대가를 치르더라도 한번 빠져봐야 돼 했다가 아, 그 대가가 진짜 무서운 거면 어떡하지 하는 마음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어, 어쩌면 이렇게 명확한 아름다움을 보면서 어, 이런 공포감을 동시에 느끼는 게 어, 엘비한테 이제 제가 가스라이팅을 당해서 그런 걸 수도 있다는 생각도 해봅니다. 어, 아무튼 제가 그 최근 초보분들의 이제 기술적 지표 분석 진입을 위한 그 에이치엘비로 배우는 차트 시리즈를 그 블로그에 연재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와 같은 관점으로 현재 엘비를 바라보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어, 같은 관점이라 하면은 그 기술적 지표상으로는 상당히 우아하고 아름답다는 걸 이제 공감하는 거죠. 어, 그런데 이제 그런 분들 중에는 그 아름다운 자태에 정배로 베팅하는, 어, 그러니까 이 정도 그림이면 곧 출발이다 하면서 비중을 늘리는 분들도 있고, 어, 반대로 아니다, 어, 이런 그림은 또 결국 너도 나도 다 돈을 벌 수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뭔가 함정이다 라고 이제 판단하고 전량을 매도하신 분도 있습니다. 어, 저도 이 판을 그 세븐 포커로 예를 들면, 어, 이런 상황입니다. 어, 킹 one pair를 들고 시작했는데 최종 킹 포커가 완성된 상황. 어, 사실 저도 그랬고 그런 상황이면은 대부분 제대로 이제 베팅을 하실 겁니다. 예, 포커 잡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인생을 살면서 포커를 잡고도 지는 경우를 몇 번 경험하다 보면 그 마음 한 구석에서 뭔가 그 불편한 공포감이 따라붙거든요. 더군다나 그 대한민국 주식판에서 그 세력, 주포가 있는 종목들은 사실 그 영화 타짜 같은 세상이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게 이제 구라인지 아닌지 의심을 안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 어, 그나마 저는 그 장기 투자가 베이스니까 장기 물량은 이제 홀딩이라도 하는 거지, 단타나 중단기 그 투자만 하는 분들 중에 기술적 분석하는 분들은 아마 미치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예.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삼십 분봉, 육십 분봉, 일봉, 주봉, 월봉, 그 이 봉 오형제가 모두 차례대로 이제 날아갈 모습을 보이는 경우는 흔치 않은데, 엘비는 심지어 이제 그 내부 에너지인 stochastic, 엠에이씨디, 오비브이까지 협조하는 이제 그런 그림입니다. 어, 그리고 지난 금요일 재밌는 일이 있었어요. 어, 모건 스탠리와 제이피 모건이 던진 약 이십오만 주의 매도를 골드만삭스가 다 가져간 것으로 추정되는 그림이 나왔거든요. 장중 거래원 상위를 제가 실시간으로 다 보지 못했기 때문에 뭐 모든 수량을 확정하지는 못하겠지만, 아무튼 그 장 마감 동시호가에서 모건 스탠리, 제이피 모건, 골드만삭스가 대형 매수 매도를 하면서 그 최종적으로는 그 수량과 함께 매수매도 상위에 찍혔다는 겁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어, 오랜만에 엘비에서 대형 장외 거래가 나왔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거는 그 네이버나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에서 일반적으로 공개되는 매동인데, 어, 보시면 이제 지난 금요일 외국인이 그 십일만 팔천 주 순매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 장외 거래까지 포함한 외국인 순매수는 삼십팔만 오천 주가 찍혀 있죠. 어, 즉 외국인이 약 이십육만 주 이상을 장외에서 추가로 가져갔다는 겁니다. 어, 제가 예전에도 그 방송에서 몇 번 그 이런 장외 거래 그 자료에 대해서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 보통 다른 종목들은 일반적인 매동과 이런 그 장외 합산 매동이 동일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엘비도 사실 평소에는 그 수량이 동일하거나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데 이제 가끔씩 이런 모습을 보일 때가 있었다는 거고, 최근은 이제 바로 지난 금요일에 있었다는 거죠. 아무튼 저는 아이엔에프제이의 그 에이비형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 그 이런 정보들이 어, 그러니까 제 의지와 상관없이 그 오감으로 전달되는 모든 정보들이 어, 본능적으로 또 직관적으로 데이터화돼서 저장이 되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많은 사람들 사이에 있는 걸 상당히 피곤해합니다. 예, 그들의 모든 얘기와 행동들이 다 강제로 정리되고 저장되니까요. 뭐 아무튼 그 현재 엘비가 보여주고 있는 그 모든 모습들을 종합해보면 아무리 보고 또 보고 다시 봐도 제 기준에서는 상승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공교롭게도 지금 엘비는 그 최근 급락 후 단기 방향을 결정해야 하는 그 두 번째 압박을 받고 있는 시점이라는 겁니다. 어, 물론 이제 아무런 세력도 없고 거래도 없이 이제 횡보하는 종목들은 그 망망대해 위에 이제 뗏목처럼 둥둥 떠서 이제 모든 이평선을 한 줄로 만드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 엘비는 이제 그런 종목은 아니거든요. 예. 즉 지난 유월 십일일 포스팅에서 다룬 그 기술적 지표의 압박에 의해서 더 이상 이대로 횡보하기가 쉽지 않은 구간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 중에는 어떤 식으로든 단기 방향이 또 한 번 결정될 텐데, 그게 이제 불씨가 돼버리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죠. 사실 그 주주 입장에서만 생각하면 그게 이제 상승 불씨가 돼서 출발을 하는 게 무조건 좋은 건데, 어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그럼 또 이게 이제 너무 뻔하게 많은 다수가 돈을 벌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게 자꾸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주식에서 그런 건 절대 있을 수가 없거든요. 예. 모두가 돈을 버는 건 있을 수가 없어요. 예. 물론 이제 이미 나갈 만큼 나갔고 털 만큼 털었으면 괜찮겠지만, 그건 뭐 제가 확정할 수 없으니까 이제 제 과거의 경험이나 성격 등이 이제 공포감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결국 이제 그런 경험이나 성격 등 그 모든 게 반영되다 보니까 이제 뭐 좋은 기대로는 그 장기 물량을 그대로 홀딩을 한 거고, 이제 또 공포감으로는 이제 단기 물량을 매수하지 못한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 똑같이 공개된 정보와 데이터를 보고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은 결국 그 자신의 능력과 감각을 통한 판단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어, 아까 앞에서도 얘기했는데 지금 엘비를 보고 저와 같은 판단을 했지만 선택을 다르게 한 분도 있거든요. 예. 즉 같은 정보와 데이터를 두고 같은 분석, 동일한 판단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전량 매도 후 재진입을 선택했고 누군가는 무조건 추가 매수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냥 가만히 있는 걸 선택했고요. 지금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은 각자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 또 어떤 판단과 어떤 선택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같은 의견이나 뭐 다른 의견 상관없으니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맞다. 이걸 빼먹었네요. 어, 금요일에 그 엘비에서 모건스탠리와 제이피모건이 매도하고 그 골드만삭스가 매수했다고 했는데, 어, 엘생도 보면 그 메릴과 그 제이피가 매도하고 골드만이 매수를 했습니다. 어, 제 방송을 오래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 엘비에서 그 모건스탠리와 제이피모건은 그 오랜 공매도 잔고 대량 보유자였는데, 어, 이제 많은 상환을 통해서 현재는 명단에서 빠졌고요. 어, 골드만삭스는 작년 오월부터 계속 이제 공매도 잔고 대량 보유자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다음 주에 그 이십일 일 그 공매도 데이터가 공개되면 혹시 그 상황에 변화가 있는지 확인을 할 거고요. 어, 골드만의 그 매수가 단발성인지 연속성이 있는지도 계속 체크를 할 예정입니다. 아, 참고로 그 엘생은 올 이월부터 그 공매도 잔고 대량 보유자가 없는 거 알고 계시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엘생은 혹시 다시 등록되는 기관이 있는지도 체크를 해야 됩니다. 어, 일단 지금까지 엘생을 보면 최근 공매도 잔고가 사십오만 주까지 감소했다가 십구일 기준 이제 팔십이만 주까지 다시 증가했는데, 어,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되는지도 유심히 살펴봐야 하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아무튼 끝으로, 어, 오늘도 이제 저는 제가 생각하는 내용을 가감없이 이제 그대로 공유 드렸는데, 어, 이제 단순하게 이제 남의 생각을 참고해서 쉽게 투자를 하려는 분들은 아, 뭐야, 그래서 올라간다는 거야, 내려간다는 거야, 하나를 정해줘 라고 하실 텐데, 제가 여러 번 얘기하지만 그 어떤 고수도 그걸 확정하거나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예. 어, 아울러 저는 이제 주식에 있어서 그런 허무맹랑한 태도와 접근을 불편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제대로 공부를 하면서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하는 과정을 거부하는 분들은, 어, 제 이제 채널 구독을 취소하고 제 방송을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주식은 그 모두에게 공개된 같은 정보와 데이터를 가지고 자기 스스로 어떤 분석과 판단을 하는지에 따라 다른 선택을 하고 그 다른 결과에 따른 보상 또는 손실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겁니다. 어, 뭐 물론 누군가는 이제 특별한 정보나 미공개 정보를 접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주식판이라는 곳 자체가 그런 이제 불합리, 부정, 불법들과 어울려서 갈 수밖에 없는 곳이기 때문에 어, 그런 판에 들어올지 말지도 이제 스스로 결정을 하고 책임을 지는 거죠. 아, 아무쪼록 제 방송을 여기까지 보시고 또 좋아요까지 눌러주시고 공부를 통해서 이제 스스로 분석하고 판단해서 투자를 하려는 분들은 어, 꼭 그에 맞는 특별한 보상과 결과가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